어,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거 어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내가 술래네 안돼. 간다. 오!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얘들아 뛰면 다쳐. 뛰지 말고 놀아라. 네. 아무튼 다들 도망가. <laughs> 아. 지훈아, 어떡해. 지훈아, 괜찮아? 헐, 나 이거 하나 없는 것 같아. 너무 아파. 지훈이 이거 빠졌어? 봐봐. 어디, 어디? 이 어디 어 어, 찾았다. 이가 빠졌을 땐 뿌리 부분은 절대 만지면 안 돼. 왜냐하면 뿌리에는 이가 다시 잇몸에 붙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세포들이 살고 있거든. 손으로 만지면 그 세포들이 다 죽어서 이가 다시 못 붙을 수도 있어. 뿌리는 만지지 말고 윗부분만 살짝 잡기. 기억해? 아, 그렇구나. 뿌리를 잡으면 안 되는구나. 아하. 치아가 빠졌을 때는 뿌리를 잡지 않고 머리를 잡아야 하는구나. 애들아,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빠진 치아는 절대 말리지 말고 흐르는 물에 살짝만 헹군 다음에 생리식염수나 우유에 담가해. 만약 우유나 생리식염수가 없으면 입안이 밑에 살짝 넣고 병원으로 갑니다. 네? 자자, 얼른 병원 가자. 시간 갈 싸움이야. 치아가 빠지고 30분 안에 병원을 도착해야 치아를 살릴 수 있다고. 얼른 병원으로 가자. 어, 지연이 왔다 어, 지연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너희 덕분에 잘 치료하고 잘 회복할 수 있었어. 우리 모두 치아 건강은 우리가 지켜요.